반갑습니다. 우리 전광훈 목사님과 함께 우리 여러 성도님들 그리고 우리 광장 세력들 여러분들과 늘 함께했던 대한민국 애국순찰팀의 황경구입니다. 저는 현재 야권 단일 후보이신 윤석열 후보와 검찰총장 시절부터 지금까지 가장 가까운 지근거리에서 응원하고 신변보호 및 활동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단 하루도 곁에서 떠나보진 않았지만 최근에 딱 두 번 그분과 잠시나마 떨어져 있었습니다. 그 첫 번째가 여러분들이 전광훈 목사님과 함께했던 지난 3월 1일 날 저도 여러분들이 보고 싶어서 이곳에 왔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그동안 광화문은 종교 지도자 전광훈 목사님의 얼과 광장 세력들 여러분들의 민심이 서려 있는 바로 이곳은 정말 상징적인 곳이고, 드디어 이번 지긋지긋하고 괘씸한 민주당 정권은 3월 9일을 끝으로 해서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이 광장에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전광훈 목사님과 함께했던 여러분들 그리고 전 세계에 있는 모든 분들 중에 단 한 번이라도 태극기를 들었던 분은 3월 9일 오후 4시부터 이 교보 앞에서 광화문 광장에서 새로운 세상에 자축 행사를 하겠습니다. 그 주인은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저희 대한민국 애국순찰팀이 여러분들과 함께 새로운 세상을 그리고 제2의 건국 대한민국을 다시 한번 축하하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